이제 잠시 후 엘지 트윈스와 두산 베어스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잠실 야구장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. 도움 말씀에는 이순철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칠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
칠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. 일 번 타자
두산의 공격은 선두 타자 민병헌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이 푼 구 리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돌려봤는데 파울. 이 공에 끌려오지 않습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
지금도 볼이 됐습니다만 상당히 예리한 코스였어요.
원볼 원 스트라이크. 빠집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
유리한 카운트를 지금 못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. 여기서 이 카운트 상당히 중요합니다.
스윙 인정되지 않습니다. 쓰리 앤 원.
가볍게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을 뿌리고 있습니다.
쓰리 앤 원. 받아쳤습니다. 안타입니다. 타자 주자 삼 루까지! 삼 루에
이 번 타자 지명 타자 최준석.
득점권 상황에서 최준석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이 공 나오다 멈춥니다. 원볼. 높게 하나 빼봤습니다. 투볼이 됐습니다.
지금도 욕심 부리면 끌려 나올 수 있는 궤적인데 그걸 참아내네요.
타자 때렸고 안타가 됩니다. 타자 주자 삼 루까지! 삼 루 송구. 두 타자 연속 삼 루타. 스코어 일 대 영. 추가 득점 찬스에 두산 베어스.
삼 번 타자 삼루수 김동주.
다음 타자는 김동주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육 푼 칠 리 초구 당깁니다. 좌익수 이동합니다. 좌익수가 잡았고요. 삼 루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. 삼 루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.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
사 번 타자 좌익수 김재환.
김재환 선수입니다. 강한 타구 높게 멀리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.
오 번 타자.
타석에는 등번호 삼십 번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두 개의 홈런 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는 파울.
빗맞았어요.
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
파울입니다. 삼 구 기다립니다. 몸쪽으로 하나 높게 붙였는데요. 원 앤 투.
변화구가 효과를 보려면 저 홈플레이트 이에 십칠 인치 양쪽 모서리를 잘 이용해야 합니다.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그거예요.
내야를 넘지 못합니다. 투아웃 됐습니다.
육 번 타자 중견수 김광림.
타석에 김광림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를 때렸습니다. 센터 쪽에 안타! 일 루에서 멈춥니다. 칠 번 타자 안경현 선수입니다.
칠 번 타자 이루수 안경현.
초구 갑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삼 루간을 깨끗하게 갈랐습니다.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갔고요. 투아웃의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.
팔 번 타자 포수 홍성흔.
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
엘지 트윈스 투수 교체입니다.
투수 교체를 하네요.
마운드에는 진해수 선수입니다.
투수 진해수.
초구입니다. 초구 때립니다. 유격수 오지환!
대단한 수비네요. 상당히 빠른 타구였는데요.
칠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.
칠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
일 번 타자 중견수 홍창기.
엘지의 공격은 선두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칠 푼 팔 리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날카로운 타구! 이루수 글러브에 빨려들었습니다.
이 번 타자 지명타자 김현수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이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육 푼 일 리 파울이 됩니다.
완전히 늦었어요.
당긴 타구 우측에 안타! 일 루에서 멈춥니다. 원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.
삼 번 타자 우익수 이정후.
일 사 주자 일 루 삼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.
투수는 지금 이 스코어를 유지하면서 마운드에서 내려가 줘야 해요.
원아웃의 주자는 일 루 이 구째 때려냅니다. 이 루수가 잡아서 이 루 거쳐서 유격수 잡고 앞주자 지우고 일 루에서 결과는 아웃!
팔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.
팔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
구 번 타자 유격수 김재호.
선두 타자는 김재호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이 푼 구 리 초구 몸쪽 스트라이크 콜 들리지 않습니다. 원볼.
너무 깊었어요.
매섭게 돌려봤습니다. 볼 카운트 원 앤 원.
정말 예리한 코스입니다. 아무리 좋은 타자도 저 정도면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.
원 앤 원의 볼 카운트. 파울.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?
유리한 카운트에서 투수가 어떻게 승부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.
투볼 투 스트라이크.
투 앤 투. 잡아당겼습니다. 삼 루수 잡았습니다. 일 루! 일 루에서 아웃.
일 번 타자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일 번 타자 민병헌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 삼 루타가 있습니다. 스윙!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 잡아당겼고 유격수 글러브에 빨려들었습니다. 투아웃.
이 번 타자 지명 타자 최준석.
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최준석 선수입니다. 앞선 타석에서는 삼 루타가 있습니다. 초구 갑니다. 초구 때렸는데요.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. 타구 확인하면서 이 루까지!
삼 번 타자 삼루수 김동주.
득점권 상황에서 김동주 선수입니다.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습니다. 초구입니다. 초구는 파울입니다.
오히려 볼이었기 때문에 타이밍이 좋지 않았습니다.
이 구째 볼입니다. 원앤원.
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아마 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.
뒤로 가는 파울.
어려운데 커트를 잘했습니다.
사 구째 우측 높게 떠올랐습니다. 쓰리아웃.
몸쪽에 높은 볼을 억지로 때리다 보니까 완전히 먹혔어요.
팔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.
팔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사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
사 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.
시즌 사 할 일 푼 이 리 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파울. 변화구 타격. 삼 루수 일 루에 일 루에서 아웃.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
오 번 타자 좌익수 김재현.
오 번 타자 김재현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오 푼 칠 리. 초구 바깥쪽에 스트라이크. 바깥쪽 빠졌다는 판단. 볼 카운트 원앤원입니다.
굉장히 참아내기 어려운 궤적인데 참아냈어요.
원앤원에서 삼 구째를 때립니다. 잡아냈습니다.
육 번 타자 포수 조인성.
이야, 정말 멋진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
타석의 육 번 타자 조인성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오 푼 먹혔습니다. 유격수가 뒤로 물러납니다. 유격수가 처리합니다. 두산이 앞서고 있습니다.
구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.
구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.
사 번 타자 엘지 트윈스 투수 교체입니다.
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.
투수 김지용.
엘지의 세 번째 투수 김지용 선수입니다. 이건 속지 않습니다. 원볼.
깊숙이 투구를 했습니다만 살짝 빗나갔어요.
밀어냈고 왼쪽에 안타가 됩니다. 이 루에 일 루에서 멈춥니다.
오 번 타자
타석의 오 번 타자 등번호 삼십 번 선수입니다. 높게 떠오른 타구로 모든 야수들 정지! 넘어갑니다. 육 번 타자 김광림 선수입니다.
육 번 타자 중견수 김광림.
초구 갑니다. 스트라이크입니다. 이 구를 때렸습니다. 이 구 파울입니다. 삼 구 기다립니다. 타자 쳤고 안타가 됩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! 일 루에서 멈춥니다. 두산 베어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
칠 번 타자 이루수 안경현.
타석의 칠 번 타자 안경현 선수입니다.
두산 베어스 타자 교체입니다.
대타 고영민 선수입니다.
대타 고영민.
초구 강하게 돌려보았는데 스윙 스트라이크! 노아웃 주자 일 루입니다. 이 구째 이 구는 파울. 주자는 일 루. 삼 구째 삼 구 때립니다. 좌익수! 좌익수에게 잡혔습니다. 원아웃 됐습니다.
팔 번 타자 포수 홍성흔.
일 사 주자 일 루. 타임이 요청됐습니다.
두산 베어스 타자 교체입니다.
타석에는 대타 양의지 선수입니다.
대타 양의지.
초구 갑니다. 초구는 헛스윙. 원아웃의 주자는 일 루. 이 구째 날카롭게 돌려봤는데 파울입니다.
지금도 늦었어요. 떨어뜨릴지 바로 승부가 들어갈지 고민되겠는데요.
투아웃. 구 번 타자 김재호 선수입니다.
구 번 타자 유격수 김재호.
첫 타석은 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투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초구부터 배트를 내보고 있습니다만 파울. 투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이 구째 이 구 높게 들어옵니다. 볼 카운트 원 앤 원.
중계석에서 봤을 때도 스트라이크처럼 보이는데 그걸 안 속아주네요.
삼 구 헛스윙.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김지용 선수입니다.
배트를 낼 만한 시점에서 떨어졌기 때문에 이미 배트를 내려고 마음먹은 타자는 멈출 수가 없습니다.
속지 않습니다. 투 앤 투가 됐습니다.
좋은 볼을 던졌습니다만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지 못했어요.
오 구 라인 드라이브 빠져나갑니다.
홈에서 득점!
일 번 타자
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득점권 상황에서 민병헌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
엘지 트윈스 투수 교체입니다.
바꾸네.
마운드는 이제 정우영 선수입니다.
투수 정우영.
초구 헛스윙. 이 구째 빠졌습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
슬라이더인데 의도적으로 밖으로 뺀 것 같아요.
낮은 공에 배트 돌았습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
일단 유리한 고지를 점령을 했어요.
우중간 높게 떠올랐습니다. 홍창기가 처리하면서 쓰리아웃. 두산이 앞서고 있습니다.
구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.
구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
칠 번 타자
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등번호 구십이 번 선수입니다. 변화구 타격! 우익수가 잡지 못합니다. 이 루에서 멈춥니다.
팔 번 타자 삼루수 정성훈.
득점권 상황에서 정성훈 선수입니다.
두산 베어스 투수 교체입니다.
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.
두산의 두 번째 투수 홍상삼 선수입니다.
투수 홍상삼.
낮은 공 끌어당겼고 투수 잡았습니다. 일 루 송구, 일 루에서 아웃.
구 번 타자 이루수 손주인.
타석의 구 번 타자 손주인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 때렸습니다. 포수가 잡아냈습니다.
일 번 타자 중견수 홍창기.
타석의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를 당겼습니다. 잡아냈습니다.
이 수비 하나가 상대의 의지를 완전히 꺾어놓는 수비예요.
오늘 경기.